여기는 솔바위 농원 하우스. 케일을 비롯한 다양한 쌈채소들이 1년 내내 푸르게 자라고 있는데요. 지금도 한창 수확 중입니다. 하우스 안에는 쌈채소가 없는 것 빼고는 다 있다고 해도 될 정도입니다. 싱싱한 쌈채소들 함께 보실까요?
이건 어떻게 배추니 쌈이니 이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납작하게 이거는 바닥에 이렇게 붙어서 올라오네. 배추 같은데. 아, 뭔 배추인가요? 저기 배추서부터 해가지고 쌈채소들 골고루 이렇게 다 저 끝까지 지금 심어져 있습니다. 케일을 찾는 사람들이 많아서 케일이 상당히 또 많이 이렇게 심어져 있네요. 보이시죠? 케일. 저 끝에는 적상추까지 해서 겨자채, 꽃상추 다양하게 보이네요. 여기는 지금 이제 적근대, 근대상추 이런 거 지금 계속 수확을 하고 있고요. 여기는 케일. 케일이 와 진짜 아주 그냥 꽃대가 올라오네. 케일이 상당히 많죠. 보세요. 내 머리만 하네. 잎 하나가 케일. 저 끝까지 전부 다 케일이네요. 케일 꽃이 노랗구나. 한번 볼까요? 너는 누구니? 나는 케일꽃이다. 네, 케일꽃이네요. 케일꽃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하, 저는 케일꽃 처음 봤는데요. 케일꽃 예쁘네요. 색깔이 아주 봄의 색깔인데 노란 색깔이, 연노란색, 예쁘게 아주 고급스러운 노란색이네요. 케일이. 아, 예쁘네 꽃이. 그죠? 꽃이 색깔이 참 예쁘네. 네, 이렇게 케일을 따고 또 따고 또 따고. 아, 이거 케일 이거 장아찌 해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.